베이가 나중에 궁극기 맞으면 피 반피 나가요. 반피 있을 때 맞으면 그냥 원콤이에요. 한 방 맞으면 죽어요, 궁. 이번 판 조금 원딜 캐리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스틸 당했어. W에. 진 레드. 싸우면 못 이긴다. 나도 저건 생각 못했다. 저 WD 약하거든요? 1렙 한 70인가? 저 1렙 W 대 50인가 70인가 밖에 안 되는데 그걸 스틸하네? 센스 있었다. 살이죠? 레드 딜이 고정 데미지라서 진짜 세요. 저게 데미지가 말이 안 되거든요.
끔찍한 행동은 없다.
괜히 싸워가지고 피 깎이지 말고 경험치 조금 포기하더라도 피 안 깎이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제가 지금 게임에 좀 본캐라서 게임에 엄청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채팅창을 조금 못 볼 거예요. 지금 컴퓨터 한 대가 지금 마탱이 가가지고 아이고, 지금 이제 모니터 하나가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 점 좀 이해를 좀 해주세요.
신뢰가 곧 무기다.
네, 저 밥 먹었어요. 아, 페이스북이요? 4분 전이 아니라 제가 그 방송 일정 공지에 지금 시작합니다가 아니라 그 바로 전 게시물에 그 5월 17일 수요일날 방송 2시에 합니다. 이 글 있어요. 제 페이스북 페이지에. 저랑 같이 듀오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거기에다가 이제 자기 시간 써시면 됩니다. 아이디랑 롤 아이디랑 내일 몇 시에 같이 하고 싶어요. 이렇게 글을 쓰시면 같이 듀오 해드릴게요.
모든 곳에 존재한다.
이게 제가 말로만 하다 보니까 제가 또 약속을 중복되게 잡고 그래가지고 좀 글로 남겨야 될 것 같아서 자, 페이스북으로 댓글 달아주시면 댓글 좋게 감사하겠습니다.
우리의 증오는 차갑게 타오른다.
아이고, 아니야, 빼야돼, 빼야돼. 이거 못 잡아, 못 잡아, 못 잡아. 뒤 빼자, 뒤 빼자. 아우, 진이도 빨라져가지고. 오, 나이스. 버블. 포션 좀 먹고.
라인 당기죠? 주호님.
녀석들은 유죄.
진 노려야 돼요, 진. 아, 이거 레오나 노려야 돼. 에이.
휴식은 없다.
망했다, 이거. 이거 집 가셔야 되는데. 쓰레쉬님.
우리의 등을 맞대고 우린 일어섰다.
<clears throat> 이거 다이브 당하면 답 없는데? 텔 복귀 텔 썼고.
우리가 필요한 곳은 어디든 간다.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앞에 당당하다. 단통은 여기서 끝이다.
아, 힘들다.
한때는 우리에게도 이름이 있었지. 해결해봐라.
자, 집 갈게요.
신념이 우리를 이끈다. 우린 믿었었다.
럼블이 미드에 텔 탄 다음에 킬 땄나?
때가 되었다.
방관진? 아직도 그런 쓰레기 같은 템트리를 고집하다니. 패배의 원인은 바로 그 방관진이다. 아, 이거 내가 빌지 있었으면 그냥 싸워서 이기는데.
우리의 임무는 끝나지 않는다.
운명 따윈 믿지 않는 휴식은 없다. 그 무엇도 우리를 꺾을 순 없다.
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 배우게 될 거다.
넌 저주받았다.
진맵.
내 작품을 통해 넌 충분히
시작한 일은 끝내야 하는 법.
미니언 드세요.
널 기다리고 있다.
나도
이미 결정됐다.
이거 마이 갱 오면 진짜 뽕 지리게 해줄 수 있는데.
한때 우리에게도 이름이 있었지.
이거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요? 아, 뭐야.
감시하라.
올라가야 돼. 전 죽었다. 어쩔 수 없어.
존재한다. 후회해도 소용없다.
레오나 방금 궁 썼거든요? 이거 오면 제가 바로 궁 써서 조지죠. 아, 근데 그부가 있을 것 같은데 뒤에.
항상 주시해주지. 우린 하나였지. 이걸로
어딜 기어 들어와? 뒤지려고. 어?
심판을 받아라. 행동 개시.
뒤지려고. 루시퍼님 안녕하세요. 개소름 11분 모락 나왔어.
우리의 목숨 그자의 칼끝에 달린 게 아니었다.
우리의 고통이 곧 진실이다.
이거 저 궁 50초 남았거든요.
그 무엇
이거 레오나 내가 찔창 피하면서 싸우면 된다.
꺾을 순 없다.
칼리스타 레오나 스킬 피하려면 뒷무빙이 아니라 이렇게 수직 무빙 해야 돼. 수직 무빙. 아래로, 위나 아래로. 뒷무빙 하면 레오나 그 찔창 맞습니다.
시작한 일은 끝내야 하는
또 올라갔어? 완전 또라이들이네 이거.
목적 앞에
그분을 잡았다. 아, 점멸 안 쓰면 아예 못 잡는 거라서 어쩔 수 없네. 위.
신뢰가 곧 무기다.
이거 미드 밀죠? 미드 피 별로 없네.
역겨운 배신자들. 휴식은 없다.
복 갔다가 진 조금 나오면 제가 궁 써서 그냥 죽이죠. 진. 아, 여기다 와드 하나 해줘야 되겠다. 애들 개 올라가네. 안녕하세요, 성욱님. 성룡님 안녕하세요, 성룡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진. 먹고 라인 밀고 집 가죠. 아, 그냥 타워 밀까?
배신자의 심장을 꿰뚫어주마.
아하, 잠깐만.
우린 일어섰다.
빠져야겠다. 자, 집에 갈게요. 제가 지금 저 뭐지? 컴퓨터 한 대가 지금 안 돼요. 지금 고장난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모니터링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타블렛이랑 핸드폰으로 지금 유튜브랑 트위치 채팅창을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바로바로 채팅 확인이 좀 늦으니까 제가 채팅 치시더라도 제가 좀 늦게 봐도 좀 그것 좀 이해 좀 해주세요.
제가 최대한 그래 좀 보면서 채팅을 좀 보면서 하겠습니다.
우리의 증오는 차갑게 타오른다. 녀석들을 찾아내라. 배신자들.
아, 어머, 아, 저거, 오, 점멸 잘 썼다. 싸우지 말자. 계약하죠, 진 궁 데미지. 이게 풀피에서 맞으면 계약해요, 지금 궁 데미지가. 저 위에 핑어 깔고 올게요. 지금 궁 썼고.
우리가 필요한 곳은 어디든 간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아, 이거 또 올라갔다. 100% 올라갔다. 이 미친놈들은 또 올라갔어, 또 올라갔어. 아, 진짜 잘 올라가. 미친놈들. 여기로. 랜턴 nice. Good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괜히 올라왔네, 나. 그냥 보시나 밀걸.
우린 믿었었다.
안녕하세요, 창훈님. 아, 오늘은 안 돼요. 오늘은 안 되고
모든 일에 결과가
내일 하죠, 내일. 창훈님. 창훈님 제 페이스북 페이지에다가 글 남겨주세요.
심판의 시간이 다가왔다.
이거 지금 집에 가지 말고, 아, 제가 한번 잘라볼까?
그게 우리 이름이지.
아, 레드? 아, 이거 레드래. 용? 용 먹을까? 아, 이거 깨져, 미리? 아, 올까, 과연 여기로?
다른 곳에서
그냥 용 치자. 아, 내일 수학여행 가시는구나. 수학여행 다녀오고 나서 하시죠, 창훈님.
때가 되었다.
어? 전멸 빵.
이렇게 점멸 궁 쓰고 바로 점멸하면 상대가 이제 피하기가 어려워요. 후바치기까지 해주고 힐 써주고. 저건 안되겠다. 타워나 밀어야지.
우리의 침묵은 차갑게
집에 갑시다.
돌아온다는 걸 명심해라.
아, 수학여행 잘 다녀오시길 바랍니다. 수은 갈까? 수은 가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.
우린 믿었었다.
잠깐만. 이건 닌신? 닌신 올리고 방관 애들이 좀 있으니까 닌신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수은 올립시다. 수은. 얘들 스턴이 많아서 수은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목적 앞에 당당하다.
쓰레쉬 어딨지? 위? Top?
우리의 창이 널 찾아내고 말 것이다.
쓰레쉬니 이거 볶아서 진 한번 잡죠? 본 내려가면 딱 좋을 것 같은데?
이걸로 끝이다.
어? 아우, 잡았다 이거. 아, 호박치기 썼는데 안 죽어? 안 보여. 내가 돌진하면 쟤 죽일 수 있다. 어? 야, 마이 더럽게 세네. 와, 오졌구요. 뭐야? 뭐죠? 타워 데미지 나한테 왜 이렇게 심각하게 잘 들어왔지? 나 no death였는데 1death 추가했네? 미친. 진한테 킬 줬네, 제가 킬 그것도. 개빡친다. 빡. 구인수 괜찮긴 하죠.
약속은 반드시
당연히 그렇겠지. 두 대 치면 세 대 치는 건데. 그리고 알파쿨도 줄고. 비싸잖아. 문제는.
공속 기반 챔프들은 구인수 다 좋아요. 근데 문제가 뭐냐면 비싸. 너무 비싸. 딜로스도 있고.
우리의 임무는 끝나지 않는다.
이거 마이 본 밀면 우리 상대는 이거 바론 치다 그냥 빠져도 이득이에요. 제가 1100에 뽑아치기 하면 되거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방 900딜 나왔네. 미드 가서 미니언 데리고 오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끝낼 수 있을까? 쟤네 어차피 10초 뒤면 나오고 해가지고 그냥 미드 미는 게 훨씬 나을 텐데. 넥서스밖에 못 밀어 저거. 애들 맞기 시작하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어시 먹고 싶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채팅이 안 쳐져.
아군이 당했습니다.